안녕하십니까. 관악구 이승희입니다. 7월 둘째 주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 시대 우리 청년들은 낮은 임금과 저금리로 목돈 마련이 쉽지 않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경제적으로 더욱 어려워졌는데요. 저축액의 2배 이상을 돌려주는 청년 통장 제도가 마련됐다고 합니다. 관악구는 서울 시내 자치구 중 가장 먼저 청년 통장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청년 통장은 매월 10만 원 또는 15만 원을 2년 또는 3년간 꾸준히 저축할 경우 구에서 저축액만큼의 근로장려금을 적립해주고 협력은행에서는 추가 이자를 제공해주는 사업입니다. 7월 6일부터 24일까지 가입자 60명을 모집하는데요. 관악구에 거주하는 만 18세 이상 34세 이하의 근로 중인 청년으로 소득 인정액이 세전 월 237만 원 이하여야 하고 부모 또는 배우자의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80% 이하일 경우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 서울시에서 진행하는 희망 2배 청년 통장에도 동시 신청해야 하는데요. 서류 심사 결과 고득점 순으로 서울시에 먼저 선발되고 후 순위자 중 구 참여자가 선발되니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은 관악구청 홈페이지에서 서류를 다운받아 주소지 동주민센터를 방문하시거나 담당자 이메일 접수 혹은 우편으로 제출해 주시기 바라며 최종 선정자는 10월 13일 구 홈페이지 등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코로나19로 더욱 살기 어려워진 요즘, 으뜸 관악 청년통장이 주거, 결혼 등에 필요한 목돈 마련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관악구 내에서도 안타깝게도 코로나19 확진자가 많이 발생했는데요. 확산을 막기 위해 관악구 전 직원과 동네 주민까지 생활 현장 방역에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관악구는 직원 1,500여 명과 통장, 대학생 아르바이트생이 관내 모든 지역의 시설물을 꼼꼼하게 방역 소독하고 방역 수칙 준수, 주민 홍보를 위한 집중 방역 활동에 나섰습니다. 직원들은 점검반을 편성해 버스 정류장, 어린이 놀이터, 전통시장, 운동기구 등 주요 시설물을 소독하고 3.5톤 살수 차량 2대로 도로, 지하철역 입구, 샤로수길, 신림사거리 등 주요 골목 상권과 주택가 등 생활현장 전반에 걸쳐 방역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반 음식점 4,630개소와 휴게 음식점 1,346개소를 대상으로 직접 방문해 마스크 착용 안내 스티커를 부착하고 방역 지침 안내문을 배부하는 등 우리가 자주 찾는 음식점에 코로나19가 전파되지 않도록 홍보 활동을 펼쳤습니다. 또 희망일자리 사업 참여 공공근로자와 노인 일자리 어르신 등 1,200여 명도 주요 지역 및 시설을 지속적으로 소독하고 방역수칙을 홍보해 주민들의 불안감 해소와 안전보호에 힘쓰고 있습니다.
구는 집중 방역 활동이 끝나는 7월 13일부터 코로나19 확산이 진정세에 접어들 때까지 동주민센터를 중심으로 일상 방역 체계를 구축해 생활 현장 방역을 꾸준히 이어갈 예정입니다. 관악구 직원과 주민이 더불어 힘을 합해 코로나19를 으뜸으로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도 따뜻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